바람이 거칠게 몰아치고 차가운 공기가 내 살결을 할퀴며 스친다. 급히 치솟는 숨결을 내뱉으며 빌어먹을 일기장은 또 다른 내용을 써내려간다. 되돌릴 수도 지울 수도 없다. 나는 죽는다. 그저 묵묵히 받아들일 뿐이다. 할아버지의 책장 안쪽에는 세월의 먼지가 내려앉은 오래된 책 한 권이 있었다. 그 책이 언제부터 있었는지 아버지, 할아버지조차 알지 못했다. 어느 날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찰나에 그 책은 조용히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러나 할아버지는 결코 그 책을 보여주지 않으셨다. 아버지에게도 말이다. 어찌 보면 평생 무미건조하게 살아온 나에게 그저 또 하나의 고유한 비밀에 불과했던 셈이다. 호기심이 고양이도 죽인다는 속담처럼 그 책의 내용을 마주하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었으리라. 어쩌면 운명이 작용한 결과였을지도 모른다. 마침 그날 아이도 아내도 없는 텅 빈 집에서 특별한 휴가를 즐기는 중이었고 또리조차 동물병원에 입원해 있던 이 얼마나 기묘하고도 공교로운 날이던가. 펼쳐진 페이지에 적혀있던 건 단 하나의 문장이었다. 애완견이 죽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절대 저 책을 다른 누군가가 봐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 덕트테이프를 꺼내 책을 칭칭 감아 책장의 가장 높은 곳 구석에 처박아뒀다. 그곳은 내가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책들이 있을 정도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이었다. 바람이 거칠게 몰아치던 그 밤, 나는 창가에 앉아 그 불길한 책을 바라보았다. 시간은 마치 멈춘 듯 한순간이 영원처럼 길게 늘어져 있었다. 그 책은 단순한 종이의 집합체가 아니라 잊힌 기억과 슬픔이 깃든 살아있는 유령처럼 내 앞에 존재했다. 어둠이 깊어갈수록 내 심장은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쿵쿵 울리며 그 안에 감춰진 비밀을 꺼내 들려달라는 듯 속삭였다. 책장의 구석, 먼지에 묻힌 그림자 사이로 미세하게 움직이는 기운이 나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갑작스레 창문을 스치는 찬바람과 함께 오래된 종이 한 장이 바닥에 천천히 떨어졌다. 그 종이 위에 희미하게 새겨진 한 줄의 문장은 여전히 그날의 운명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병원에서 전해진 소식은 예고 없이 찾아왔다. 애완견 또리가 원인 불명의 급작스러운 심정지로 생을 마감했다는 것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텅 빈 집안에서 덕트테이프로 단단히 감아두었던 그 책이 홀로 바닥에 떨어진 것을 발견했다. 아이들의 놀란 외침이 집안을 메웠고 나는 재빨리 그 책을 집어들었다. 책장이 열리며 펼쳐진 새로운 페이지에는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아내가 죽었다. 나는 그 문장을 바라본 채 가슴이 얼어붙은 것을 느꼈다. 잠시 후 아이들의 눈빛이 공포에 질려 내게 달려들었고 집안의 침묵은 더욱 깊어졌다. 나는 서둘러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다. 아내가 남긴 흔적, 사진 한 장, 편지 한 통. 그 어떤 것도 평소와 다를 바 없었다. 그저 평범했던 집안의 풍경 속에 한 줄의 문장이 불청객처럼 자리 잡고 있었다. 불안에 떨며 나는 아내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연이어 울리는 전화벨에 마음이 요동쳤지만 응답이 없었다. 결국 나는 급히 옷을 챙기고 아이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섰다. 집을 나서며 문을 꼭 닫고 차에 몸을 싣고 시동을 걸려던 순간 내 전화가 울렸다. 화면에는 아내의 이름이 떠 있었다. 미용실에서 머리하느라 전화를 못 받았다고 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다소 당황스러워 보였지만 동시에 부드럽게 들려왔다. 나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차분하게 말했다. 집에 빨리 돌아와. 걱정돼. 아내는 잠시 망설인 후 이해했다는 듯 조용히 약속했다. 나는 아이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깊은 숨을 들이켰다. 아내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를 감싸 안고 급히 방으로 이끌었다. 오늘은 절대 방 밖으로 나오지 마. 그 한마디에 아내의 눈동자에 당혹감과 걱정이 번졌고 내 심장은 쉴 새 없이 뛰었다. 무슨 일이냐는 아내의 물음에 내 목소리는 불안과 절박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빨리 병원에 가야 돼. 아내의 왜라는 질문에 잠시 말문이 막혔지만 겨우 떨리는 목소리로 내 말만은 믿어달라고 답했다. 내 안의 공포와 혼란이 온몸을 에워쌌고 손은 사시나무처럼 떨렸다. 차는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나는 급히 아는 의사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 당장 아내를 중환자실로 보내달라고 간청했다.
전화기 너머 의사는 잠깐의 망설임 후 원래는 안 되는데 알겠다라는 답변이 돌아왔다. 아이들을 잠시 부모님께 맡기고 아내와 함께 차에 몸을 싣고 출발했다. 차창 밖으로 스치는 가로등 불빛이 어둠 속에서 더욱 깊은 불안을 드러내듯 내 마음속의 절박함과 불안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짙었다. 모든 것이 한순간에 멈춘 듯한 그 순간 나는 오직 아내의 안전만을 바라며 병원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간절히 기도했다. 갑작스럽게 옆 차선에서 트럭이 들이받았다. 충격과 함께 차량이 휘청였고 나는 가까스로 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 그러나 조수석은 이미 참담한 모습으로 망가져 있었고 온몸을 흐르는 핏물만이 그 자리에 남아 있었다. 그곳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던 것은 아내의 손이었다. 나는 혼란 속에서 아내의 손을 수없이 흔들어 보았지만 차갑게 굳어버린 그 손에서는 어떠한 반응도 돌아오지 않았다. 바로 그때 구급요원들이 달려들어 내 몸을 차 밖으로 끌어냈다. 나는 정신없이 몸이 빼내지는 동안에도 가슴 깊이 아내의 죽음을 깨달은 고통이 엄습하는 것을 느꼈다. 내 목소리가 거칠게 터져나와 공기를 가르며 내 영혼에 길고 깊은 상처를 남겼다. 온몸이 끊어질 듯 아파왔지만 얌전히 병원으로 갈 수 없었다. 내가 살아야 하는 마지막 이유, 내 아이들이 무사한지 확인해야 한다. 만류하는 구급대원들을 억지로 뿌리치고 도로를 걸어가며 불안을 잠재웠다. 아이들은 무사할 것이다. 적어도 아직은 말이다. 그 책은 오직 사실만 말한다. 그 책이 말하지 않은 내용은 일어나지 않는다. 내가 무사한 것도 그 이유일 것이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 구급대원들이 나타난 것도 그런 이유일 것이다. 1인칭 시점을 이용한 기록 종료. 개체명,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야기. 식별번호 ARC-031. 등급 플럭스. 이 책은 외부의 모든 영향을 차단하기 위해 전용 격리구역에 보관되며 해당 구역은 레벨 4 이상의 보안 허가를 가진 인원만 접근할 수 있도록 엄격하게 통제된다. ARC-031은 진공 밀폐 용기에 보관되어 온도, 습도, 전자파 등 어떠한 외부 요인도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며 용기는 정기적으로 점검되어 손상이나 이상 징후가 발견될 경우 즉각 교체된다. 또한 이 ARC-031의 내용은 직접 열람하는 것을 금지하고 원격 스캔과 디지털화된 데이터로만 접근하게 하여 열람 시 반드시 심리 및 생리적 감시하에 이루어지도록 하며 모든 데이터는 암호화되어 저장된다.
만약 ARC-031의 내용이 예기치 않은 변칙적 효과를 발휘하거나 외부로 유출될 위험이 감지될 경우 즉시 격리구역을 봉쇄하고 모든 인원을 신속히 격리 조치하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행위는 영상과 생체 신호로 기록되어 후속 조사를 위해 보관된다. ARC-031은 낡은 책으로 소가죽으로 덮여 있으며 색상은 어둡고 깊은 밤색을 띈다. 표면에는 세월이 남긴 미세한 균열과 주름이 있어 고풍스러운 인상을 준다. 책의 크기는 대략 가로 22cm, 세로 28cm, 두께는 약 4.5cm로 측정되며 무게는 1.5kg 내외로 추정된다. 내지는 전통 종이와 유사한 질감을 지니며 총 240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다. 가장자리는 정교하게 제본되어 있으나 장기간의 사용으로 인한 약간의 마모와 변색이 진행된 상태이다. 제본 방식은 현대 기계 제본과 달리 전통적인 수공예 기법을 연상시키며 각 페이지에 일정한 각도로 정렬된 점이 확인된다. 전체적으로 이 ARC-031 재료의 성분 및 제작 방식 면에서 고대 문서와 유사한 특성을 보인다. ARC-031의 기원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다. ARC-001 완전한 자에게 기원을 물어봤음에도 이를 농담으로 치부하며 진지한 답변을 제공하지 않았다. 다만 그가 준 힌트를 통해서 제작 연도에 대해서는 대략 추정할 수 있었는데 ARC-031은 약 1590년경에 제작되었을 것으로 보인다. ARC-031은 이전 소유자가 사망한 후 불규칙한 휴식기를 갖는다. 휴식 상태 동안 책은 주변 1km 내에 존재하는 임의의 인물 근처에 나타난다. 만약 1km 범위에 인물이 전혀 없을 경우 책은 자동으로 사람이 있는 곳으로 순간이동하는 성질을 보인다. 1km 이내에 인물이 존재하더라도 물리적 제약 등으로 인해 해당 인물에게 직접 도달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면 책은 그러한 상태가 해소될 때까지 휴식기를 유지한다. 조건이 충족되어 책이 활성화되면 책은 즉시 물리적으로 이동하여 자신의 기록 내용을 외부에 공개한다. 이때 그 내용을 처음으로 확인한 인물이 ARC-031의 새로운 소유자, 즉 주인공으로 설정된다. 주인공이 설정된 이후 ARC-031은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한다. ARC-031은 주인공의 주변인의 죽음을 서술하기 시작한다. 처음은 애완견이나 친척, 이웃같이 심리적으로 거리가 있는 존재부터 부모, 아내, 자식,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인공의 죽음까지 서술한다. 서술된 죽음은 불가피하고 절대적인 결과를 초래한다. ARC-031은 한 번에 한 개체의 죽음만 서술하며 죽음이 발생한 이후 다음 타깃으로 이어진다.
죽음이 이루어지는 시간은 불규칙적이지만 하루를 넘기지 않는다. 주인공 혹은 그와 연관이 되어 있는 인물은 ARC-031에 의해 죽음이 서술되기 전까지 절대로 죽지 않는다. 단, 특정 인물이 위험에 처하면 처할수록 ARC-031에 의한 죽음은 빠르게 이루어지며 결과적으로 해당 인원의 죽음으로 이어진다. 소유자는 ARC-031이 서술한 모든 죽음을 어떤 방식으로든 인지하게 되며 이 연쇄 반응은 절대적이고 불가피하게 진행된다. 주인공이 사망하게 되면 ARC-031은 다시 휴식기를 갖고 이후에 다시 주인공을 찾는다.